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닛 십일, 십일이 되겠죠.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구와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것은 이 명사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명사 역할을 하는 구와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해가시죠? 한번 보죠. Green marketing and environmentally conscious communications까지 보면 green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친환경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친환경적 마케팅과 환경적으로 의식하는, 그러니까 환경 문제를 의식하는 의사소통들은 can play a role, 어떤 역할을 하다라는 뜻인데 뒤에 in이 나왔죠. role 다음에 in이 나오면 뭐뭐 하는데 있어서 역할을 하다 이런 뜻입니다. 뭐뭐 하는데 있어서 역할을 하다. 그러니까 building a positive image for the company, 이 회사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빌딩은 건축하는 거니까 이미지를 건축한다 좀 이상하죠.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죠. 이해가시죠? 자, 그다음 do 해라, 명령문이죠. What you can, 네가 할 수 있는 것을 with what you have got where you are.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신이 있는 곳에서, 이거는 이제 루즈벨트 대통령이 했었던 유명한 연설이죠. 예. 당신이 있는 곳에서 what you have got, 네가 가진 것으로. 이거는 약간 구어적 표현이에요. 이거는 그냥 have로 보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have. 예, 우리가 배우는 이 그 문어체에서는 have got 이런 말 잘 안 쓰고요. 그냥 have라고 보시면 되겠고, 당신이 가진 것을 가지고 당신이 있는 곳에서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을 하여라 이렇게 되는 거죠. 아주 좋은 문장이에요. 예, 꼭 곱씹어 보고 명사절 공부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He gave up the idea of, 여기 아 of를 좀 동그라미 쳐놓고 이건 동격의 of예요. 해석은 B라는 A 이렇게 돼요. He gave up the idea. 그는 이 아이디어를 포기했다. 무슨 아이디어? Making a living as a lawyer. 자, 이것도 표현 알아두세요. Make a live라고 하는 것은 먹고 살다라는 뜻입니다. 먹고 살다. 그러니까 여기서 make a living as는 그 변호사로서 먹고 산다는 뜻이니까 변호사를 직업으로서 먹고 살 거라는 그러한 생각을 포기했다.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devote himself to acting. 자, devote 뒤에 to ing 나오는 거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Devote to ing. 뭐뭐 하는데 헌신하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acting, 음, 그 연기하는 거죠. 그렇죠? 연기하는데 헌신하기 위해서 변호사로서 먹고 사는 생각을 포기했다. 그리고 그래서 Demonstrated his strong commitment to films and plays요. Demonstrate라고 하는 것은 보여주다라는 뜻이죠. 보여주다. 자신의 강력한 의지. 원래는 이제 이거 헌신이라는 뜻이죠. Commitment는. 여기서 약간 근데 해석상 이런 느낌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유연성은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알겠죠? 영화와 연극에 대한 그의 의지를, 강력한 헌신 의지를 보여주었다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연기를 하기 위해서, 배우를 하기 위해서 변호사를 포기한 거죠. 좀 멋지네요. 그렇죠? 자, 그다음 The way that we behave in a given situation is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어떤 특정한 상황 속에서, given situation 이렇게 되면 주어진 상황이니까 특정 상황이 되는 거죠. 특정 상황에서 우리가 행동을 하는 방식은 often influenced by, 종종 영향을 받는다 이거죠. 종종 영향을 받는다 by how important one value is to us and relative to others요. 그러니까 어, how형 주동이니까 어떤 하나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거죠. 어떤 하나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relative to others는 다른 사람, 다른 것들과 비교해서 이런 뜻이죠. 다른 것들과 비교해서 어떤 하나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의해서 종종 영향을 받습니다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예, 그 다음 오엑스 가보죠. A sudden change in diet. 식사에서의, 그쵸? 식단에서의 갑작스러운 변화는 makes the cows lose a lot of weight요. Make A, B네요. 그쵸? A가 B 하도록 만들다. 그러니까 그 소들이 많은 그 몸무게를 잃게끔, 그러니까 몸무게가 많이 빠지도록 만든다. Therefore, 그러므로 농부는요, should change cow's diet slowly. 천천히 어, 식단을 변화시켜야 한다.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죠. It can get used to eating이 되겠네요. 이건 뭐죠? Get used to ing가 되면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라는 뜻이죠. 이건 외워둬야 될 숙어가 되겠고 새로운 food에 익숙해지게끔 하기 위해서가 되는 거죠. 오케이? 여기 나와 있죠. 여기 전치사 플러스 ing 너무 중요해요. 암기를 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고 ing 나오는 것을 구별, 해석으로만 구별하는 건 원어민이 아닌 우리로서는 좀 힘든 작업이에요. 아시겠죠? 예, 그거 알아두셔야 되겠고. 자, 다음 십이 가도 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예, 너무 짧았으니까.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구와 절이에요. 그러니까 보어로서 쓰인다. 이거는 이제 주격 보어로 쓰이는 구와 절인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해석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Your work, 당신의 일은요, is going to fill, 채울 것이다. Large part of your life, 그러니까 당신의 삶의 큰 부분을 채울 것입니다. And the only way to be truly satisfied is, 자, 이거는 여기다 for you를 하나 써놓을게요. 이게 의미상의 주어가 생략돼 있어요.
Be satisfied가 되면 만족을 느끼는 거니까 당신이 for you, 당신이 진정으로 만족을 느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is to do, 하는 것이다. 뭐를? What you believe is great work. 당신이 믿기에, you believe는 삽입절이죠. 당신이 믿기에 what is great work, 훌륭한 일, 거대한 일, 그죠? 당신이 믿기에 훌륭한 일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 당신의 일이 당신의 삶의 큰 부분을 채운다. 그렇죠? 사람이 일을 하게 되면은 집에 있는 시간보다 일을 하는 시간이 더 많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한 열 시간 정도는 학원에 나와 있는 것 같은데, 그죠? 그러면 내가 진짜로 만족을 하려면 내가 뭐 돈을 뭐 돈을 많이 벌 수도 있고 적게 벌 수도 있고 하겠지만 어쨌든 내가 진짜로 만족을 하기 위해서는 네가 믿기에 훌륭한 일을 하는 것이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믿기에 훌륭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강의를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어, 제공할 수 있는 것도 상당히 훌륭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죠? <laughs> 예, 그러니까 저는 만족, 만족합니다. 자, 요거 넘어갈게요. 칠십오 번 보죠. 리더십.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is getting someone to do. 이제 getting이 사역 동사로 쓰였습니다. 이런 거 이제 알아두셔야죠. Get A to B가 되겠죠. Get A to B. A가 B 하도록 만들다, 시키다. 이런 뜻이죠. Getting someone to do what they don't want to do 이거죠. 그들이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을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을 하게끔 시키는 것이다. 오케이. To achieve what they want to achieve. 그들이 성취하고 싶어 하는 것을 성취하도록 시키는 것이다. 만드는 것이다. 오케이. 그러니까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좀 하기 싫어하는 것들을 시켜서 그들이 원하는 것을 성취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리더십이다. 이거죠. 오케이. 음, 네, 요거는 넘어갈게요. 자, 다음. One most important language learning expert. One thing, one thing 이거네요. 저 one thing 여기 that 생략돼 있네요. That most language learning experts can agree on is, 자, 이거 주어 동사 끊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놓고 와서 강의 듣는 걸로 믿고 있고요. 대부분의 학습 언어 학습 전문가들이 동의하는 한 가지 것은 이거죠. 그래서 동의하는 한 가지 것은 that 이하인데 언어라고 하는 것이 is best learned through regular exposure. 중요한 말이죠. 규칙적인 노출이죠. 언어라고 하는 것은 규칙적인 노출을 통해서 가장 잘 배워진다. 여기 수동태 해석 유의해야겠죠. 그렇죠? 음. 우리가 해석할 때는 언어는 언어를 가장 잘 배울 수 있다라고 해석해도 문장이 틀린 건 아니지만 우린 지금 구문학습을 하고 있, 기 때문에 어, 수동태로 쓰여 있는 문장들은 수동태로 해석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고 다음.
자동차 사고 후에 one of the questions that, 이거 생략된 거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아, 요 얘가 주어죠. one이 주어가 되겠죠. 경찰들이 묻는 질문들 중 하나는 뭐냐 하면 whether the driver was using a cell phone while driving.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이니까 운전할 때 이 운전자가 휴대전화를 사용했는지 아닌지이다였다라는 거죠. 이렇게. The present is what slips by us. 저기서 by는요, 옆에서 옆에서 정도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what slips라고 하는 slip은 미끄러지다라는 뜻이니까 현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옆에서 미끄러져 가는 것이다. 그냥 그냥 훅 지나가는 거다 이런 뜻이죠. 반면에 we are pondering the past and worrying about the future. ponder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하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과거에 대해서 생각하고 미래에 대해서 걱정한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오케이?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 다시요. 우리가 과거에 대해서 생각하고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는 동안에 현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옆에서 훌쩍 지나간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데 현재 자체를 즐기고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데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고 과거에 대해서 생각하느냐고 현재는 훅 지나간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자, 다음. 자, 요건 좀 하나 할게요. 보어로 to부정사 대신에 원형 부정사가 쓰인 구문에 주어 주의하자. 이건 뭐냐면 어, 봐봐요. Until the patient recovers from the survey, 요, 요 surgery, 요거는 약간 그 문법적으로 좀 알아두셔야 될 게, 이 환, 이 수술로부터 환자가 회복할 때까지는 all you have to do is, 자, 일단 먼저 알아둘 게 여기서 all이 주어죠. 동사가 is예요. 쌤, all은 복수 아닌가요? 물어볼 수 있죠. 맞습니다. all 자체가 주어가 되는 구문이 있어요. 지금 같은 구문. all 자체가 주어가 되는 구문은 얘가 사람을 가리키게 되면 복수가 되고요. 얘가 사물을 가리키게 되면 단수가 됩니다. 요거는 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문법적으로. 알겠죠? all 자체가 주어가 될 때. 아시겠죠? 그래서 all that all that you have to do 이거 되면 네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여기에는 that이 생략돼 있어요. 당신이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그래서 모든 것이니까 사물이죠. 그래서 동사가 is가 나와 있고요. is to wait and see, 두고 보는 것이다가 되는데 어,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좀 정리할게요. be동사 플러스 to부정사가 뭐뭐 하는 것이다. 자, 요렇게 해석이 될 때 있죠. 이게 이제 보어로, 주격 보어로 쓰였다. 이렇게 얘기를 우리가 하는데요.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할 때, 잠시만요. 네.
자, 그때 주어 자리에, 그 주어를 수식하는 자리에 all, 그다음에 every, 서수, 최상급. 자, 요런 게 나왔을 때는 to를 보통 생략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my job is to teach. 자, 이런 문장이 있어요. My job is to teach. 내 직업은 가르치는 것이다. 이렇게 될 때 비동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와가지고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거든요. 오케이? 이럴 때는 to를 보통 생략을 안 하는데 이런 식 the best job is to teach 이런 식으로 최고의 직업은 가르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보통 to를 생략을 한다는 거죠. 이게 생략을 할 수 있다는 걸 알아두는 게 중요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원형 부정사가 대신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주어 자리에 all이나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주어 자리라기보다는 주어를 수식 이런 것들이 수식할 때, the best job 하면 best가 job을 꾸며줬죠. 이런 식으로. 알겠죠? 요거는 문법적으로 좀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to를 써도 안 틀리고요. 예, 그렇지만 보통 to를 생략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알겠죠? 네. 자, 여기 이런 거예요. The first thing, 주어 앞에 first 서수가 나왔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사실 이거 생략되는 것도 알아두셔야 되고. The first thing the new mayor wants to do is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새로운 시장이 하기를 원하는 첫 번째 것은, 새로운 시장이 하기를 원하는 첫 번째 것은 is to make가 되겠죠. Is to make the city a tourist attraction. Make A B. A를 B로 만드는 것이다 이거죠. A를 B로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이 도시를 관광 명소가 되겠죠. Tourist attraction이라고 하는 것은 관광 명소로 만드는 것인데 어떤 관광 명소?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관광 명소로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예, 다음. You cannot do everything at once. 이거는 이제 부분 부정이죠. 한 번에 이거죠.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죠. 됐나요? But what you can do is what절 주어로 잡아둬야겠죠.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당신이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지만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is write down 뭐죠? 이거죠. 오케이. what절이 나왔을 때도 뭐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to를 생략시킬 수 있어요. 오케이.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is to write down everything, 모든 것을 쓰는 것이다. That needs to be done in a sensible order. That needs to be done이니까 행해져야 할 필요가 있는 모든 것을, 행해져야 할 필요가 있는 모든 것을 in a sensible manner. 이 sensible이라고 하는 것은 분별 있는 이런 뜻입니다.
알아두세요. sensitive하고 비교하셔야 돼요. sensitive는 민감한 이란 뜻입니다. 오케이? sensitive는 민감한이란 뜻이고 sensible은 분별 있는. 됐나요? 그 다음에 order는 순서겠죠. 약간 분별 있는 순서로 행해져야 할 필요가 있는 모든 것을 쓰는 것이다. 그리고 work your way through it. Work your way through it은 그냥 이것을 어 through it은 이것을 통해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그 아까 이, 이 분별 있는 순서로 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순서를 통해서 쑥쭉 하는 것이다. 이런 느낌인 거죠. 아시겠어요? 예. 다음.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가 보어가 나올 때는 현재 분사는 뭐죠? 능동의 개념이겠죠. 그죠? 과거 분사는 수동의 개념이겠죠. 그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It took me several times, several days to read this book because I kept crying. 자, 여기서 it 다음에 이렇게 take가 나오면은 그 다음에 보통 뒤에 이제 시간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 뭐 s가 붙겠지만 이 take는 걸리다라는 뜻이죠. 뭐뭐 하는데 얼마큼 시간이 걸리다. 그러니까 it took me several days, 며칠이 걸렸다. 그죠? To read this book, 이 책을 읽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I kept crying. 자, keep 다음에는 역시 ing, 피피가 나올 수 있는데 ing가 나오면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이죠. keep ing니까. 내가 계속해서 울었기 때문이다. 됐죠? When we choose to concentrate on one thing, 우리가 한 가지 것에 집중하기로 선택할 때 other things, 다른 것들은요, go unnoticed and unattended. 자, 일단 첫 번째 알아둬야 될 게 go란 단어는 가다란 뜻이지만 당연히 맞죠. 근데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하게 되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하게 되다. 오케이? 그래서 다른 것들은요, go unnoticed, 간과되고요. unattended. attend라고 하는 것은요, 참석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이게 집중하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참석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집중하다는 뜻이 있어요. 근데 unattended가 되면 집중이 안 된 거니까 방치된 이란 뜻입니다. 방치된. 오케이? 그러니까 어, 내가 한 가지 것에 집중하기로 결정했으면 다른 것들은 unnoticed, notice가 주목하다는 뜻이니까 주목되어지지 않고 그 다음에 간과 어, 방치된다라는 뜻이죠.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다른 것들이 간과되어지고 방치되는 거니까 여기 수동의 피피가 나왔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케이, 네, 이 정도는 뭐 넘어가고요. 네, 여기까지가 십이 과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십일 과와 십이 과 수업을 진행해 봤는데 뒤에 뭐가 나오고 이런 거는 이제 구조를 잘 살펴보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능동수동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일단 문장 꼼꼼히 해석하는 거 연습하시고 여기까지 십이 과, 십삼 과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